우리 모일 때 주 성령
어, 선교회 나오니까 아, 형님 동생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. 어, 선교회는 아, 가족 같은 느낌이 있고 그리고 경쟁이 없어요. 어, 마음에 성경 말씀을 듣고 그 깨닫는 그런 서로 간에 마음이 너무나 전달되고 너무 좋습니다. 아, 같이 하면 참 좋겠습니다.
선교회는 아, 일반 그 주일 예배나 이런 거와 다른 점은 그 우리가 서로를 더 잘 알 수 있고 교제하는 가운데 소그룹으로 어 이렇게 그 지난주에 목사님 설교하셨던 것을 다시 어 음미하면서 묵상하면서 한 주간에 묵상한 것을 우리가 다시 쉐어하는 그런 아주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더 아주 말씀의 은혜가 되고 그리고 어 서로 선교회 회원들 간에 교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선교회를 적극 추천합니다.
선교회 가면 좋은 점이 어, 저희 같은 또래와 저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고 일주일 일주일 동안 어, 밖에 있던 같이 다 sharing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선교에 오시면 어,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어, 사랑을 나누고 그리고 삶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저희 마리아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
하나님이 주신 주일날, 이 거룩한 안식일날 일부 예배 끝나고 그냥 댁으로 돌아가시지 마시고 일부 예배 끝난 후에 이렇게 여러 그 말씀 모이는 소그룹이 있거든요. 다 같이 모여서 어, 친교도 하고 어, 사랑을 나누는 어, 귀한 시간이 있으니까 꼭 참석하셔서 좋은 시간 갖기를 바랍니다. 꼭 참석해 주세요.
네, 저희 사랑선교회도 어, 십 년이 넘게 같은 선교회로 같이 봉사하고 너무 사랑을 나눕니다. 여러분도 같이 하세요.
즐거움이 있어요.
사랑이 있어요. 웃음이 있어요. 감사가 있어요.
선교회로 오세요.
오세요.
선교회로 오세요.
We'll be blessed because we came.